대구 경북 신공항 화물터미널을 둘러싼 갈등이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최근 국토부 실무진이 군위군과 의성군에 각각 화물터미널을 설치하는 안에 대해 부정적인 반응을 잇따라 내놨기 때문입니다. 의성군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공동 합의문 즉각 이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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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행하라!
화물터미널을 둘러싼 갈등은 지난 2020년 대구시와 경상북도가 체결한 공동 합의문을 양측이 다르게 해석하기 때문입니다. 당시 군위군 합의문에는 민간공항 터미널을 군위군에 배치한다고 명시했습니다. 대구시는 이 터미널이 여객과 화물을 포함하는 개념이라고 해석합니다. 반면 의성군 합의문에는 항공물류단지를 의성군에 배치한다고 명시했습니다. 경상북도와 의성군은 이 항공물류단지에 화물터미널이 포함된다고 해석합니다. 지난해 8월 국토부가 사전 타당성 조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화물터미널을 군위군에 배치하자 의성 군민들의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소음 피해 등을 감수하며 군공항 공동 유치에 찬성했는데 대구시가 약속을 어겼다는 겁니다.
그렇게 군위가 뭐 공항하고 해가지고 발전되고 좋다 그러면은 군위로 다 가져가십시오. 우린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 소음만 있습니다.
양측의 갈등이 확산하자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군위와 의성에 각각 화물터미널을 설치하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군위군 터미널에는 여객기의 화물을 처리하고 의성군에는 화물기 전용 터미널을 따로 설치하자는 겁니다. 대구 경북 신공항이 물류 허브공항을 지향하는 만큼 항공물류의 전 과정을 처리할 수 있는 전용 터미널이 필요하다는 이유입니다. 국토부도 이 제안을 적극 수용하겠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통합 신공항에 이 화물 터미널을 복수로 설치하는 안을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그 기본 계획에 포함시켜서 검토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말 박상우 국토부 장관이 취임한 이후 반대 기류가 확산했습니다. 이 같은 반대 움직임에는 대구 경북 신공항의 화물 물동량이 많지 않을 것이라는 시각이 깔려 있습니다. 국토부는 신공항 개항 30년 뒤인 2060년 신공항의 항공화물 수요를 21만 톤 수준으로 예측합니다. 반면 경상북도는 2050년 항공 수요가 이미 40만 톤을 넘을 것으로 예측합니다. 전자상거래 확산과 첨단 산업 물류 증가 등으로 항공물류가 급증할 거란 겁니다. 또 항공물류 산업을 통해 수십만 개의 일자리와 막대한 경제 효과가 예상되는 만큼 의성의 화물 전용 터미널을 반드시 건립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더 이상 이 문제로 지역 간의 갈등이나 소모적인 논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지역 정치권과 함께 노력해서 국토부의 민간공항 기본계획에 복수화물터미널 설치가 반영될 수 있도록.
국토부는 전문가 자문기구를 통해 이 문제를 검토하겠다고 했지만 전문가 대부분이 국토부 추천위원으로 구성되면서 편향성 논란에 쌓였습니다. 지난주에 열린 마지막 전문가 자문회의에서도 복수 터미널 안에 대해 뚜렷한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의성군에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정말 화물터미널, 항공물류산업이 발전할 수 없는 편협한 단계의 어떤 결론을 갖고 지금까지 해오던 것처럼 진행을 한다면 의성은 상상을 초월하는 행동에 돌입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토부는 올 연말까지 대구 경북 신공항 기본 계획을 수립할 계획입니다. 복수 터미널 설치안이 기본 계획에 반영될지 신공항 사업이 다시 한번 고비를 맞고 있습니다. KBS뉴스 박준형입니다.